다 같이 권동진! 권동진! 양손 머리로 권동진 파이팅! 하나, 둘, 셋, 넷! 응원의 박수! 공이 뒤로 빠지면은 그 다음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3루까지 뛰어도 되고 홈까지 뛰어도 돼요. 다 뛰어도 되는데 단 뛰다가 이제 아웃되면은 집합당하죠, 여러분들. 판단에 의한 결과에 따라서 여러분들. 자, 일단 주자 1, 2로 박수! 우리는
우리 하나된 KT
가자! 자, 노래 소리 한번 내보세요. 자, 리듬에 몸을 맡기고 3층 다 같이 We are! We are! 1번 타자 1루수 황재균! 불방망이 황재균!
황재균 황재균 KT 위즈의 황재균, 승리를 위하여 달려버려 황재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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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T 위즈의 황재균, 안타 홈런 날려버려 KT 황재균 황재균.
다 같이 여기까지. 자, 여러분들의 응원의 목소리에서 황재균 선수가 시원하게 칠 수 있도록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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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재균 안타!
황재균 안타! 황재균 안타!
응원의 박수! 안타 날려주세요. 멀리 멀리.
안타 날려주세요. 빨리 빨리. 홈런 날려주세요. 빨리 빨리. KT 승리를 위하여 안타를 홈런을 저 멀리 날려줘. 안타 날려주세요. 빨리 빨리. 홈런 날려주세요. 빨리 빨리. KT 승리를 위하여 안타를 홈런을 저 멀리 날려.
다 같이 누구? 그렇지! 불방망이 황재균! 오늘도 황재균은 계속됩니다!
승리를 위하여 황재균 황재균 KT 위즈 황재균
날려버려!
KT 황재균
황재균 선수의 첫 타석 보고 불방망이가 끝났구나 생각하신 분들 다들 반성하세요. 황재균 선수의 불방망이 계속 진행됩니다. 2번 타자 좌익수 김민혁! 하나, 둘, 셋, 넷. Let's go! 뭐라고요?
We can come together. KT 위즈 김민혁 날려버려 김민혁. We can come together.
다같이
We can come together.
이 친구 가사를 몰라. 가사를 몰라 지금. 아, 오, 다치 말고. 자, 지금은 이런 것도 막혔습니다. 와, 잘 쳤는데. 자, 하지만 또 다음 타자 그가 나옵니다. 3번 타자 중견수 안현민.
Should I keep it light? Stay out of the fight. No one's gonna listen to me. If I got a song, preaching what is wrong, will they let me sing on TV? Should I keep it light?
Is that right?
자, 다 같이 한번 불러봅니다. 빠밤빠바바바바바바바. 헤이! 자, 육성으로 갑니다. 안현민, 와, 안현민, 와, 안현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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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여러분들께서 다시 한번 목소리를 내주셔야 추가 득점이 나옵니다. 안 된다, 못한다 하지 말고 어떻게? 짝짝짝짝 짝짝. 아, 우리가 목이 안 나간 것 같은데.